자, 안녕하십니까. 저희 너무 자주 만나는 중계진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희 너무 자주 만나는 중계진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아, 뭐 좀 자주 만나긴 해도 더 좋죠.
밥 좀 사세요.
<laughs> 네. 일단 어, 오늘 경기 앞두고 있는데요. 선수들의 어떤 포지션이나 전수 어떤 변화가요, 상당히 심해요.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움직임 이어갑니다. 키퍼가 잡을 수 있는 공입니다. 마이콘, 데로시, 라모스, 가레스 베일. 수비 멋진 인터셉트. 아유, 위험했는데요. 호날두, 보아텡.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자, 지금 공 중심에 맞지 않았는데요.
아, 지금 너무 이제 많이 벗어났는데 슈팅을 때릴 때, 아, 전체적으로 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티아고 실바, 라모스, 펠라이니, 이브라히모비치, 헐크, 보아텡. 자, 멋진 수비, 위험한 순간이었는데 아주 잘 막아줍니다. 데로시가 공을 헌납합니다. 자, 패스가 잘 되면 기분이 절로 납니다. 네, 슛! 팔을 쭉 뻗어서 공 잡아냅니다. 좋습니다. 라모스, 케빈 프린스 보아텡, 웨인 루니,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가레스 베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헐크, 즐라탄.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자, 좋은 위치에서 패스해줄 동료를 찾았습니다. 네, 그대로 골킥. 자, 패스가 약간 떴는데요. 그래도 동료에게 연결됩니다. 아직 레알 마드리드가 큰 임팩트를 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 다니엘 데로시, 야야 투레, 라모스. 자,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야야 투레, 데로시, 루니, 이브라히모비치, 호날두, 보아텡, 이브라히모비치, 웨인 루니, 호날두. 자, 골 찬스! 공에 닿기만 해도 대단한데 이걸 잡아내는군요. 자, 선수들이 하프타임을 맞아서 이제 라커룸을 향합니다. 전반전 사십오 분 예상했던 대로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음, 지금 워낙 치고받았기 때문에 양팀 모두 다 동점 상황에 좀 만족할 것 같은데요.
네.
후반전에는 어떤 변화가 좀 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마이콘, 웨인 루니, 데로시, 빌. 자, 패싱 게임 연결이 매끄럽습니다. 골포스트 강타! 있는 힘껏 손을 뻗었습니다.
야, 우리가 가끔씩 크레이지 모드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어떤 팀이든지 이 신들린 골키퍼 두 명을 무너뜨리려면 소위 미친 선수가 한 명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공격팀이 좋은 기회를 잡나 했습니다만 수비에게 막힙니다. 자, 깔끔한 플레이 전개입니다. 즐라탄! 끝까지 끌고 갑니다. 자, 수비 압박이 심한데요. 아, 멋진, 아, 멋진 골입니다. 낮은 크로스를 택합니다. 자, 키퍼가 미처 손을 댈 수 없는 위치였습니다.
뭐 사실 이런 상황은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어요. 공격하다가 볼을 빼앗겼거든요. 역습을 당했는데 뭐 수비수가 제대로 대처할 수가 없었어요. 뭐 이건 뭐 그냥 그대로 실점입니다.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일 대 영입니다. 자, 이런 패스 플레이를 잘하는 팀이죠. 자, 슈팅할 듯 골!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갑니다. 축구에서 득점한 직후에 가장 조심해야 한다고 하는데 지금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바로 동점골이 나옵니다.
야, 지금은 크로스바를 맞지 않을까 했는데 바로 아래를 통과하면서 골입니다.
자, 동점골과 함께 또다시 백중세입니다. 즐라탄, 가레스 베일, 드로잉 이어갑니다. 네, 다시 한번 드로잉 공격. 마이카 리차즈, 루니. 다시 한번 드로잉으로 연결됩니다. 펠라이니, 라모스. 자, 끌고 갑니다. 패스할 곳을 찾는데요. 자, 키퍼 나옵니다. 그림 같은 골입니다. 절묘한 시점에 터지면서 리드를 잡습니다. 팀에게 리드를 선사하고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런 모습이요. 이 골 뒤풀이에서도 그대로 좀 나타나고 있어요.
레알 마드리드가 지고 있는 상황. 이브라히모비치. 네, 공 빼냅니다. 헐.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완전히 열렸습니다.
관중과 팀의 유대감이 정말 큽니다. 이 팀 경기력이 좋은 이유가 다 여기 있는데요.
아, 뭐 이 관중을 열광시키는 거라든지 팀 스스로도 어떤 경기를 즐기는 것. 아, 좋은 모습이네요.
이브라히모비치. 오우, 네, 이거는 공격수가 좀 밀렸는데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웨인 루니, 다니엘 데로시. 자, 수비수 가로채기로 공격 차단. 네, 이제 막 팔십사 분 경과했습니다. 제 시계로 이제 육 분이 남았는데요. 정확한 패스 좋습니다. 자, 볼 컨트롤 좋습니다. 자, 위기 상황 하지만 수비수가 차단합니다. 가레스 베일, 호날두, 즐라탄, 데로시. 나이스 플레이. 정확한 크로스. 자, 멋진 패스 그리고 보기 좋은 장면들이 많이 이어집니다.
아무래도 선수들이 자신감 자체가 아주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아주 연결할 때 아, 상당히 아주 힘있게 잘 되는데요.
기회입니다. 최고의 스트라이크다운 면모를 보여줍니다. 세 번째 골.
야, 이 해트트릭 아무나 하는 게 아닌데 어, 정말 대단한 집중력이네요.
삼 대 일의 네 골 경기가 됩니다. 아, 좋은 패스, 정확도가 높습니다. 이브라히모비치. 자, 동료가 수비 끌고 나가고요. 그 틈을 타서 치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골입니다. 자, 대단합니다. 저렇게 꽂아 넣는군요.
야, 정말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아, 정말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데, 아, 초조해지네요.
한 점 차인데요. 자, 경기가 아주 흥미롭게 진행됩니다. 삼 대 이의 스코어입니다. 호날두. 네, 아주 긴장감 넘치는 경기였는데요. 삼 대 이로 끝납니다.